얘 제곱, 얘 제곱이 되지?
네.
그럼 x 더하기 x의 마이너스 1제곱이 되는데 2 띵동빵동 하면 얘 무슨 관계니까? 역수 관계니까 플러스 2가 되는 거야. 그래서 아까 선생님 뭐라고 그랬어? X 더하기 x의 마이너스 1제곱은 x 더하기 x의 2분의 1제곱 더하기 x의 마이너스 2분의 1제곱, 그럼 제곱에서 2를 뺀 건 같겠네, 그지?
네.
얘가 넘어가면 되니까. 구조가. 납득도가 돼, 안 돼? X의 2분의 1제곱 빼기 x의 마이너스 2분의 1제곱의 제곱은 x 빼기 x 플러스 x의 마이너스 1제곱 빼기 2가 되는 구조지? 그럼 결국 또 마찬가지로 x 더하기 x 마이너스 1제곱은 x 2분의 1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2분의 1제곱의 제곱에서 2를 더한 것과 같겠지?
네.
여기까지는 돼요? 그 다음 x의 3분의 1제곱 더하기 x의 마이너스 3분의 1제곱의 세제곱은 어떤 형태가 돼? 얘를 세제곱하고 얘를 세제곱하면 x 더하기 x 마이너스 1제곱이 되는 건 이해가죠?
네.
3 띵똥빵똥 하면 3만 남죠?
네.
그리고 x의 3분의 1제곱과 마이너스 3분의 1제곱 묶어내는 건 이해가 가? 자, 왜 그러냐면 잘 봐. 이거 기억나요, 여러분? A 더하기 B의 세제곱은 이렇게 외우라고 했던 거 기억나지?
아, 네.
묶어내서 놓고 모양도 외워놔야 된다. 각각 전개해서 모양도 외우고 있어야 되겠지만. 형원이 돼? 소인도 됩니까? 그럼 여기 이제 A 더하기 B 꼴이죠. A 더하기 B, A 더하기 B. A 세제곱, B 세제곱, 3AB, AB의 곱이 1이니까 3만 남아있는 거야.
네.
그럼 이 값을 알고, 이 값을 알면 이 값이 나오는 거죠. 어떨까요? 뭐만 이해가죠? 그 다음 x의 3분의 1제곱 빼기 x의 마이너스 3분의 1제곱의 세제곱은 어떻게 돼? X의 마이너스 x의 마이너스 1제곱이 되지, 얘는. 맞아, 안 맞아? 플러스 3에 x의 3분의 1제곱 마이너스 x의 마이너스 3분의 1제곱이 되겠죠.
네.
똑같은 거죠. A 빼기 B.
네.
A 빼기 B의 세제곱은 A의 세제곱 마이너스 B의 세제곱에 더하기 3 AB. 잠깐만, 이거 전개한 게 아니죠? 넘어간 게 아니죠? 빼기가 돼야지.
이렇게 되는 거지. 그지? 납득가? 돼, 안 돼?
돼요.
이런 것도 또 우리는 또 뭐 마찬가지로 x 더하기 x의 마이너스 1제곱이 x의 3분의 1제곱에 x 마이너스 3분의 1제곱의 세제곱 넘어가면 빼기 3x 더하기 x 빼기 얘가 되는 거 이해가 가요? 근데 이 상태만 외워도 그냥 넘어가서 풀면 되겠다. 넘긴 거잖아 그냥.
네.
얘도 마찬가지지. X 빼기 x의 마이너스 1제곱은 x의 3분의 1제곱에 x 마이너스 3분의 1의 세제곱에 더하기 3의 x의 3분의 1이네요. 이렇게 이해가 가? 이해가?
네.
정리해봐. 그 흐름을 좀 이해해봐. 이게 뭐 흐름이 이해가 가야 문제를 푸는데. 아니 사진 찍지 말고 적어! <laughs> 뭘 사진을 찍고 있어 이 자식. 다 적어, 다 적으라고 적어. 빨리 적어. 적어야 외우지. 사진 찍으면 뭐하냐.
어머님이 네라고 대답한다는 게 너라고 대답했어. <laughs> 아프였네. 전화 오셨길래 10시에 후에 전화드리겠습니다. 그랬더니 너라고 누르면서 <laughs> 아이구야 하면서 아이고 네 라고 하시. 힘드냐?
음,
무엇이 힘들어. 삼각함수 그래프 6단원까지 나가야 되거든? 그럼 6번이잖아. 그지? 하루에 한 단원씩 나가면 1 지수, 2 로그, 3 지수함수, 4 로그 함수.
네.
6번짜리는 3주. 3주면 3월 말까지 충분히 하고 교과서 돌리고 차근차근 가자. 빨리 나가봐야 너희들 이해도 잘 안 될 거고. 다 적었어? 효원이 돼? 효원이 방학 지나고 나서 많이 좋아진 것 같은데? 계산이 빨라지고, 그치? 늘었어, 안 늘었어?
저는
늘은 것 같아? 왜 선생님 보지도 않고 얘기하냐? <laughs> 늘은 것 같아, 안 늘은 것 같아? 는 것 같아? 진짜야? 는 거 맞지?
수업 때보다 수업할 때보다.
뭐라고? 늘었지? 은총이는?
네?
방학 동안 는 것 같냐?
뭐요?
방학 동안 좀 수원이 좀 는 것 같냐고.
아, 네.
는 것 같아? 수빈이는?
네?
너 안 늘었지?
비슷해.
그치? 안 늘었지, 너는?
아니, 처음에 지금 처음에.
<laughs> 아, 지수를 처음 배운다고?
아니, 그건 아니고.
수빈이 다 적었어?
네.
지우 돼? 수빈이 다 적었지? 자, 갑시다. 중간고사 성적 좀 빡빡 올려보자, 우리 좀. 응? 86번 봐봐. X가 0보다 커. X의 2분의 1제곱, X의 마이너스 2분의 1제곱. 그 값이 얼마? 루트 5. 이놈일 때 x의 제곱 더하기 x의 마이너스 2제곱의 값을 묻고 있는 거야.
네.
되죠? 일단 그럼 얘를 제곱을 하면 x 더하기 x의 마이너스 1제곱이 만들어지는 거야. 그럼 제곱을 때려봐. 그럼 x 더하기 x의 마이너스 1제곱 더하기 2가 남는 건 이해가 가니? 얘가 역수관계니까 은총아. 그지? 얘가 5가 돼, 안 돼?
네.
우린 누구를 계산할 수 있어? X 더하기 x의 마이너스 1제곱이 3이라는 걸 확인할 수 있게 되는 거지. 여기까지 납득가?
네.
돼? 그럼 요놈에서 다시 또 뭐 하는 거 우리가? 또 제곱을 때리는 거야.
또 제곱을 때리면 어떻게 돼? X의 제곱에 x의 마이너스 2제곱 더하기 2가 얼마? 3의 제곱이 되겠지?
네, 네.
이행 가시오. 그럼 x제곱 더하기 x 마이너스 2제곱은 얼마? 7이란 걸 알 수 있게 되네. 이해돼요?
네.
89번 봐봐. 선생님 풀어줘도 집에 가서 다시 풀어봤고 너무 많이 풀어주잖아.
네.
그럼 숙제가 별로 없을 거 아니야. 이렇게 돼 있어, 안 돼 있어? 자, 세제곱을 떼야 되는 거 보여?
네.
그지, 이제? 그럼 얘 세제곱 때리면 어떻게 돼?
X.
X 마이너스 x 마이너스 1제곱 빼기 3의 x 마이너스 이렇게 되는 거 아닌가? 맞아, 안 맞아?
맞아요.
이해 가죠? 그럼 얘가 얼마야? 1 플러스 루트 2잖아, 다시 또.
네.
납득 가지?
네.
얘가 넘어가면 되겠네. 1 플러스 루트 2로 묶여, 안 묶여?
웃겨요.
1 플러스 루트 2의 제곱에 더하기 3 이렇게 되나? 맞지? 1 플러스 루트 2에 요거는 1 플러스 루트 2 제곱하면 얼마야 이거? 3 더하기 2 루트 2가 되지? 뭐 6 더하기 2 루트 2 나와 안 나와? 계산해주면 뭐야? 10 더하기 8 루트 2. 납득하죠?
네.
정리. 나머지도 계산해봐.
네.
그 다음에 유형 10으로 가겠습니다. 90번 보면 4의 x제곱이 얼마일 때? 5일 때 2의 x의 제곱 2의 마이너스 x의 제곱 분의 2의 x의 제곱 마이너스 2의 마이너스 x의 제곱 값을 계산하라고 돼 있어, 안 돼 있어?
네.
자, 4의 x제곱은 뭐로 바꿀 수 있냐면 결국 2의 2x제곱과 같은 거 보이지?
네.
그럼 여기서 이제 이런 형태로 선생님이 외우라 그랬어. 얘가 짝수야, 짝수.
네.
얘는 지금 홀수밖에 안 돼 있어, 지금. 그지?
네.
홀수의 모양이잖아.
네.
홀수의 모양을 짝수의 모양으로 바꾸면 2x제곱 하나 더 곱해주면 된다 그랬지, 그냥.
네.
그러면 짝수의 모양이 만들어져, 안 만들어져?
만들어져요.
만들어진다. 수빈 이해했네? 오케이. 그럼 너 곱하기 너, 너 곱하기 너. 2의 2x의 제곱 더하기 1이 되나? 맞죠?
네.
2의 2x의 제곱 마이너스 1이 되네. 5 더하기 1분의 5 빼기 1이 되겠죠? 6분의 4는 3분의 2가 남겠네요. 여기까지 되셨어요? 93번 봐봐. 4의 x제곱 이번에 얼마래 또?
3이요.
3이래. 식을 보면 2의 x의 제곱 더하기 2의 마이너스 x의 제곱 분의 8의 x의 제곱 더하기 얼마? 8의 마이너스 x제곱 이렇게 돼 있어, 안 돼 있어?
되어 있어요.
얘는 누구랑 같아 결국? 2의 3x의 제곱 마이너스 2의 마이너스 3x제곱하고 똑같은 거야.
네.
납득가?
네.
그지? 모양이 되게 복잡해 보이잖아. 근데 얘는 얘를 세제곱하면 나오는 꼴 아닌가?
네.
얘를 인수분해하면 되겠네? 근데 인수분해 하더라도 안 나오지.
네.
약분될 수 있는 모양이 아니잖아. 플러스 마이너스라서. 얘도 마찬가지로 홀수 홀수 모양이 얘 뭐야? 짝수 모양이 있는 거라고. 이렇게 이해하는 게 편하다고. 얘도 마찬가지로 뭘 곱해버려? 2에 x제곱 곱해버린 거야. 그럼 굳이 이 식을 각각 구할 필요가 없다고.
네.
막 각각 구하려고 앞에 문제하고 헷갈려요, 학생들이. 곱셈 공식 변형이 아니야, 얘는. 알겠지?
네.
모양이, 이쁜 모양이. 얘는 2의 2x의 제곱 더하기 1분의 2의 4x의 제곱 마이너스 얼마? 2의 마이너스 2x제곱으로 바뀌어, 안 바뀌어?
바뀌어요.
그럼 2의 2x제곱이 3이면 얘들아 뭘 알려주는 거야? 2의 마이너스 2x의 제곱은 3분의 1이라는 걸 알려주는 거야. 또 2의 4x의 제곱은 얼마라는 거 알려주는 거야? 3의 제곱이라는 걸 알려주는 거야. 이해되지?
네.
2의 2x제곱이 얼마? 3. 2의 4x제곱은 3의 제곱. 마이너스 얼마? 3분의 1이 되는 거지. 이해되죠? 여기다 얼마를 곱해? 3을 곱해버리면 계산이 좀 편하겠네. 3, 4, 12분의 27 빼기 1. 12분의 26은 얼마야? 6분의 13이 나오네.
이해되셨어요? 설명이 돼? 넘어갑시다.
쌤. 없는데요?
없어요? 계산 틀렸나요, 쌤이?
네, 틀린 것 같은데요.
어디 틀렸어?
저도 잘 몰라요.
A 더하기 B인데.
근데 그
어?
A 더하기 B.
이 서로수가 A랑 B인데 그 더한 게 없어요.
그러니까 이 계산 어디 틀렸냐? 이 3 아니에요? 4의 x제곱이 3 아니야?
네.
어? 아, 이게 플러스인데 이걸 마이너스로 바꿨네. 그치? 아이고, 쏘리. 이게 플러스로 바뀌어야 돼, 안 바뀌어야 돼? 바뀌어야 돼. 플러스 28. 얼마 약분돼? 6분의 14. 또 약분되나? 4로 약분된다, 그지? 3분의 7. 시험이 있어요?
네.
오케이, 4번. Sorry, I'm sorry. 그럼 유형 11로 가자. 자, 우리는 A가 0보다 크면 AK제곱 B에서 A는 B의 K분의 1제곱으로 바꿀 수 있다라는 거예요. 밑이 양수일 때 K분의 1제곱을 때릴 수 있어.
네.
무슨 제곱을 때릴 수 있다고?
이 값은 상관없어요. A,
K분의 1제곱을 때릴 수 있다. 누가 양수일 때? 밑이 양수일 때.
A가
밑이 양수일 때만 분수 제곱을 할 수 있다. 분수 제곱.
그럼 B는 상관없어요.
B는 어차피 양수라서 자동으로.
아, 그러네.
<laughs> 그지? B는 자동으로 따라오는 거라서. 자, 94번 가볼게. 94번 3의 x의 제곱. 그다음에 2의 y제곱과 같고, 이 식이 뭐랑 같을 때? 6과 같다를 만족하는 실수 x, y에 대하여 x분의 1 더하기 얼마? y분의 1 값을 묻고 있습니다. 이 모양 만들어야 돼, 만들어. 저 모양 어떻게 만드느냐? 이 식을 이렇게 바라보는 거야, 여러분. 3의 x의 제곱이 얼마? 6이라고 둬보자.
네.
그럼 x분의 1의 모양이 만들어져야 되니 x가 우변으로 넘어가는 모양으로 하려면 뭐야? x분의 1제곱을 때리는 거지.
네.
그러면 3은 뭐가 돼? 6의 x분의 1제곱이 만들어지겠지.
음, 네.
납득하죠? 표현이 돼요? 오케이. 그 다음 마찬가지로 2의 y제곱이 6이다를 마찬가지로 y분의 1제곱을 때려 안 때려? 때리면 2라는 값은 뭐가 돼? 6의 y분의 1제곱이 남겠지.
근데 여기 이제 조심해야 될 게, 어이구, 플러스야, 플러스. 그럼 저 새끼가 플러스면 곱하면 되고 마이너스면 나누면 되겠네. 맞지?
네.
얘가 플러스이기 때문에 여기 뭐가 돼? 곱하기가 되는 거야. 이 새끼 곱하기. 납득가? 3 곱하기 2는 6에 x분의 1 더하기 y분의 1이 돼서 얘가 얼마니까? 6이니까 x분의 1 더하기 y분의 1은 얼마? 1이 되겠네. 납득합니까? 이해 가, 안 가?
아유, 아, 갑니다.
96번 보자. 3의 x제곱이 5의 y제곱이 15의 z제곱이 누구와 같을 때? A와 같대. X분의 1 더하기 y분의 1 더하기 z분의 1 값이 2일 때 양수 a를 구하라고 돼 있어, 안 돼 있어? 돼 있네. 그죠? 됐다 이게? 자, 가봅시다. 이 빠빠빠빠. 그럼 이 새끼도 마찬가지로 이 새끼 갖고 저 새끼 갖고 빠빠빠 빠빠빠 빠빠빠로 푸는 거지 이렇게. 그러면 3x제곱의 a다를 우리가 어떻게 바꿀 수 있다? 3은 a의 x분의 1제곱으로 바꿀 수가 있다.
3은 A, 네,
마찬가지로 5의 y제곱은 a다를 어떻게 바꿀 수 있다? 5는 a의 y분의 1제곱으로 바꿀 수가 있다. 이해가요? 15의 z제곱은 a에서 이놈을 어떻게 바꿀 수 있다? 15는 a의 z분의 1제곱으로 바꿀 수 있다, 없다?
바꿀 수 있다.
얘 더하기 더하기니까 뭐로 바뀌어?
더하기,
곱하기 곱하기로 바뀌는 거지. 3 곱하기 5 곱하기 15는 a의 x분의 1 더하기 y분의 1 더하기 z분의 1. 이 값이 얼마라고? 2라고 주어진 거잖아.
음,
이 시기가 15의 제곱 아닌가요? A는 얼마? 양수니까 15가 될 수밖에 없다. 납득가 안 가?
가요.
나머지 문제들도 여러분들 연구해봐. 그 다음에 거듭 제곱근의 대소 비교로 가자. 자, 유형 12는 99번은 풀어볼게요, 그냥. 대소관계 문제인데 루트 2와 3제곱근 3과 6제곱근 6을 대소관계에서 비교를 하래.